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정말 인기가 많은 모하비 차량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정말 메리트 있는 게 위탁 차량이라서 가격적인 부분이 큰 메리트가 있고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 기아자동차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디젤 3.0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9년 등록 2020년식 11만 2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가격 말씀드리자면 2,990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 6인승 차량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블랙으로 멋스럽게 들어가져 있고요. 외관 조금의 미세한 스토치 빼고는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세차를 마치고 와서 이렇게 물기가 있다는 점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캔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안쪽에 여기 조금의 스크래치는 들어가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이렇게 고급스럽게 내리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블랙 시트로 멋스럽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훌륭한 엔진 소리 들을 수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11만 2,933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HUD 들어가져 있고요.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고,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저속 주행 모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화질도 훌륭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지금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아래로 드라이빙 모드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오토 홀드, 사륜, 로우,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여기 전자 파킹 센서, around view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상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모하비 중에 제일 저렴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